화학 분야가 안 간 애들이 있단 말이야. 안 간 센터를 잡아야 여러분들이 돈을 벌 거 아니야. 간 센터 먹으면 뭐 할 거야? 어? 응? 어. 여러분들은. 응?
노블머리님이 설탕 관련주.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요새 이 제지주들이 움직이잖아요. 그죠? 제지주들이, 종이주들이 움직이는데 무림페이퍼나 무림 뭐 시리즈가 다 움직이고, 그죠? 이 제지 관련 중에서도 안 간 애들이 있어요. 실적이 좋은데. 어? 아, 이런 애들을 한번 찾아보시고요. 제지, 화학. 화학 안에는 비료도 들어가 있죠. 비료도.
우루루쿵님이 한솔제지조. 내손의 트로피님이 한창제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지 중에서 안 간 애들을 잘 신경 써서 보시고요.
나라님이 한창제지.
보시고요. 지금 테마가 걸려있는 애에서 안 간 애들은 걔네들은 뒤쫓아 가요. 항상. 주식이라는 거는 따라서 간다고. 늦어도 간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장이 어렵잖아. 어? 어려워서 여러분 딸 수 있는 게 없잖아. 그래야 안 그래요? 지수가 올라가면은 올라 먹을 게 많지만 지금은 몇 개 안 남아, 몇 개 없어요. 찌꺼기만 남아 있어. 어? 지금 시장이 바로 이제 테마가 새로운 게 하나 나올 게 지방선거밖에 없어. 지금 눈에 딱 앞으로 예를 들어서 5월 달부터 단기간으로 여러분들이 손대야 될 게 지방선거 외에 뭐가 있어? 없단 말이야. 근데 화학이나 비료나 제지 이런 찌꺼기 남은 데서 먹을 거를 찾아야 되잖아. 어? 그래야 안 그래요, 여러분들? 한 가지만 갖고서 먹을 거를 하나를 갖고서 먹는 게 나, 몇 가지 반찬을 놓고서 먹는 게 나. 여러분들 뭐가 나? 맨날 김치 하나만 놓고 먹을래? 어? 그리고 뒤따라가다 꼭대기 뭐 내가 잘못 정보 들어가고 꼭대기 있는 걸 들어가고 물리면 어떻게 해? 그죠? 어? 자, 이 화학에는 비료도 들어가는 건데 이 화학에 화학 쪽 신경 써야 되고, 제지 안 간 애들 보시고, 그 다음에 지방선거가 있으니까 지방선거 지금 당장 5월 달부터
강덕구님이 뷔페요. 박경민님이 만난 거 한 가지 배부르게.
여러분들 주식이라는 거는 몰빵하면 안 돼. 나눠서 투자를 해야지. 여러분들 절대 몰빵이라는 거는 위험성이 굉장히 큰 거니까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게 제지주 중에 하나, 화학 쪽은 좀 여러 개 있어요. 그 다음에 지방선거 종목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박경민님이 K님이 분산투자.
분산 투자를 꼭 하셔야만이, 여러분들이 이 어려운 5월달을 여러분들이 견뎌요. 여러분들 5월달 힘들어 되게. 엄청 힘들다고. 엄청 힘든 구간에서 여러분이 딸려면 어떡해. 여러분들은 내 새끼들 아니야. 어? 내 새끼들은 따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요? 내가 따고 있는데 여러분들 일면 돼? 안 되잖아. 그래 안 그래야? 아니 내 스승이라는 사람은 골드방에서 따고 있는데 여러분들 어? 일면 되냐고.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들 지금 지수가 이렇게 무너지는 장에서 전체적으로 내가 크게 많이는 못 따도 땁니까 이럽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백승배는 딴다 하는 걸 느껴요 못 느껴요? 이 시장에서 많이는 내가 못 따지만 땁니까 못 땁니까? 응?
박경민님이 왕창 따심.
응? 아니야. 여기보다는 못 따고 여기가 최고 많이 따고 여기가 그 다음으로 따고 이 자리가 그 다음으로 따는 자리야.
K님이 엄청 따고 있어도.
최고 많이 따는 자리가 1번, 여기가 1등, 여기가 2등, 여기가 3등이야.
시크릿님이 땁니다.
어떻든 간에 하락장에서도 여러분들 따잖아요. 그죠? 응? 이런 사람 봤어요? 나 봤다는 분 손 들어봐요. 전문가 중에서 회원들 끌고 다니면서 1번, 2번, 3번 구간에서 다 따는 사람. 내가 여러분들 이 3번 구간에서도 딴다고 그랬죠? 크게는 못 따도 딴다고 그랬죠? 어? 따는 거 보여준다 그랬죠?
시크릿님이 못 봤습니다.
아니 상승장, 박스장, 하락장에서 따는 사람 봤냐고요? 대한민국에서. 아, 있으면 나와라 그래봐. 내가 못 봤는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봐? 어? 회원들을 이끌고 개인은 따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야인 중에는.
여강님이 대표님 말곤 없습니다.
예. 못 봤잖아요. 증명 내가 여러분들한테 확인시켰잖아요, 이제. 그죠?
응?
덕한님이 현재 56명.
응. 고마워요, 덕한님. <laughs> 숫자 세줘서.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종목은 골드방에서 해야 돼. 그 종목들은, 어? 내가 지금 10배 가는 거, 10배 가는 거, 10배 가는 게, 우크라이나 관련주예요. 그리고 5배 가는 것도 역시 우크라이나 관련주야. 어디 센터라고 얘기 못 하겠고요. 응? 이 어려운 장에서 깔딱깔딱 되어요. 십몇 프로 올라갔다가 좀 빠졌다가 다시 또 올라갔다가 지금 반복을 하고 있어요. 500%짜리는 한 30, 40% 갔다가, 아니 40% 정도 갔다가 조금 내려왔고, 지금 이렇게 반복을 하고 있어요. 1000%짜리가 500%짜리가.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제 앞으로 주력을, 응? 먹는 쪽을 지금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지금 주력으로 먹는 쪽이요. 식료품 쪽이에요. 우리 골드방이. 여러분들. 어디라, 뭐, 종목을 뭐라고 오픈은 못 하겠고요. 먹는 쪽이었어요. 그쪽을 장악을 미리 많이 했어요, 여러분들. 많이 했다, 안 했다? 많이 했어요. 그래서 힘들이 지금 방 분위기가 좋은 거고요. 지금 앞으로 내가 가야 될 방향은 미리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라는 게 지방선거, 안간 비료주, 비료, 제지.
금드래곤님이 대표님 너무 많이 알려주시는데요.
예. 예. 아니, 여러분들도 뭔 종목인지 모르잖아. 종목이 어떤 건지 어떻게 알아, 여러분들이. 예? 그러니까 내가 타겟을 지금 수익을 내고 이제 정리를 하고 또 다시 들어가는 센터가 이 정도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라는 얘기예요. 안 간 애들하고 이제 새로운 출발을 할 애들. 예. 뭐 1000%, 500%짜리는 여러분들 눈이 뒤집어 까져도 여러분들 못 찾아. 절대 못 찾아. 그러니까 만약에 이쪽에 여러분들도
덕한님이 60.
여러분들도 관심이 있다면은 골드방에 오셔서 나랑 같이 여러분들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아니야, 여러분들. 기회 아니야. 5월 달에, 5월, 6월 달에 여러분들 먹을 수 있는 센터라고 생각해 안 해?
어? 지금 이제 4월 달 다 지났어요. 저 5월 달에도 수익률 장 무지하게 나쁠 텐데, 예, 장 무지하게 나쁠 텐데 나홀로 딸 거예요, 여러분들.
시크릿 님이 맞습니다.
시장에서. 근데 이왕이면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땄으면 좋겠어. 내가 이 유튜브에는 못 꺼내놔요, 종목을. 이 골드방에 있는 요번에 이 어려운 장에서 딸 수 있는 종목들은 못 꺼낸다고. 그거 양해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이 부분 연구 만약에 안 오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연구 잘 하시고요. 이 안에서 질문을 한다. 예를 들어서 내가 관심 두고 있는 종목을 질문을 해. 그럼 대꾸 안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왜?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얘기할 수는 없잖아. 해줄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질문 들어오면 <laughs> 제껴버릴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뭔지 어떻게 알아? 그렇잖아요. 까꾸로 잃을 수도 있어. 나 잘 모릅니다. 아니면은 저는 거기에 관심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면 여러분들 어떡할 건데? 나 그쪽에 관심 없습니다. 그렇게 내가 말을 피할 수도 있어. 왜냐? 내 회원들 지켜야 될 거 아니야. 돈 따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여러분들보다는 더 많이 따줘야 될 거 아니야. 여러분들도 따야 되지만 여기 이 돈 내시는 분들이 훨씬 많이 따야 돼. 그러니까 센터를 오늘 여러분들이 잡아줬어요. 여러분들이 알아서 찾으라는 얘기야. 아셨죠? 꼭대기에 있는 거 갖고 화학이나 예를 들어서 뭐 비료주니 뭐 화학이니 그 선거주니 이런 거 하지 말고 꼭대기 있는 거 갖고 이거 맞죠? 이런 거 하지 마 제발. 에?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 종목 상담 할 테니까 어려운 장이요. 이거 깨져. 이거 깨지고 내려와. 그럼 이게 끝나. 깨지면은 깨지고 내려오면 이제 끝난다고요, 여러분들.
퍼거스님이 가즈아.
끝나니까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바닥이 나와. 요번에 한 번 더 빠지고 나면은 바닥 나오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좋은 종목 갖고 있는 분들은 조금 빠지더라도 쫄지 않으셔도 되지만, 꼭대기에서 펄어비스 같은 경우 바닥바닥 우기는 분들이 있어. 우리 방에 꼴통 하나 있었는데 여기서 이거 간다고 안 판대. 죽어도 안 판대. 내가 이 시장 욕을 해갖고 팔았거든. 이렇게 되잖아. 여러분들. 그러니까 위에서 갖고 있는 종목들 무서워할 줄 알아야 돼. 실적을 동반해서 올라가지 않은 애들은 실적을 예를 들어서 동반해서도 거품이 너무 많이 낀 애들은 많이 내려와. 여러분들.
여강님이 한국조선해양 15 평단 10만 8천원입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시고요. 자, 지금도 종목 상담 할게요. 자.